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핸드폰 중에 만약에 꼭 하나만 사용법을 알려달라고 하면 저는 단연코 녹음 기능을 사용하라고 할 겁니다. 왜냐하면 가끔씩 어떤 일이 있을 때 사람들이 흔히 얘기할 때 그런 거 있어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을 때 증거 있냐? 그럴 때 가장 좋은 방법이 사실 녹음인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동영상을 촬영하는 것도 좋지만 녹음에 관련돼서 오늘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제가 오늘 그림을 그린 거 알겠지만 아이폰은 녹음 기능이 없어요. 아이폰은 녹음 기능이 전화 통화 녹음이 없죠. 기능이 없어요, 아예. 근데 한국에 있는 삼성이나 LG 이런 것들은 통화 녹음이 되죠. 근데 왜 그렇게 될까? 그걸 왜 그런 차이가 날까? 뭐 아이폰 같은 경우는 녹음 어플리케이션을 반드시 설치해서 해야 되는데, 한국의 대부분의 것들은 녹음 기능이 있어요. 녹음 기능이. 전화 녹음이 당연히 되고 통화 녹음이 된단 말이에요. 물론 자동 녹음으로 해놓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통화뿐만이 아니라 녹음에 관련돼서 오늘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녹음. 왜냐면 제가 진짜로 쓰고 있는 어플도 좀 보여주면서 얘기를 할게요. 우선 가끔씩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도 쓰는 건데, 이건 약간 여기 소음 측정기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 소음 얼마나 잘 녹음되고 있는지 지금 제가 이렇게 가까이 대면 올라가고 가만히 있으면 소리가 줄어듭니다. 지금 한 30데시벨까지 가만히 있으면 내려가는데 아마 저기 데스크탑 소리가 나서 30데시벨이고 조용한 곳에 있으면 진짜 이렇게 20데시벨까지 내려갑니다. 요거 이렇게 누르시면 평소 자기 주변 녹음 소리도 이렇게 몇 데시벨인지 녹음할 수 있어요. 그럼 왜 통화 녹음하다가 왜 소음 측정기 얘기했냐 했더니 여기 데시벨 때문에 그래요. 데시벨. 이 데시벨이 지금 10, 데시벨이라고 하는 건 10데시벨만 나도 10배 차이거든요. 20데시벨 차이는 사실 100배입니다. 근데 이제 통화 녹음하든 일상의 어떤 녹음을 하든 이 데시벨을 잘 이용하셔서 적당한 소리를 녹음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한번 해보시는 게 제일 좋고요. 저는 추천드리는 녹음은 여기 가운데 위에 있는 ASR이라고 하는 녹음 어플을 추천합니다. 물론 녹음기라고 치시면 뭐 엄청나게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 녹음 어플이 제가 좀 좋아하는 이유는 자, 여기 녹음한 거 보면 이렇게 녹음이 쭉 이렇게 나오거든요. 일부러 여기 제목이 나왔던 건 안 쳤습니다. 여기 마이크 모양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뭐 침묵 구간 생략 이렇게 해가지고 뭐 5초 할 동안 뭐 5초 이상 10초 이상 되면 뭐 이 녹화 구간 없애고 이런 설정도 있고요. 제일로 좋은 점은 여기 녹색 버튼에 이 녹색 여기 누르시면 더하기 조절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만약 20데시벨 해놓는다 그러면 100배 소리를 증폭하는 효과가 있어서 아주 작은 소리도 녹음을 할 수 있어요. 만약에 너무 시끄러운 곳에 있다 그러면 뭐 10데시벨 그러면 10분의 1로 줄어드는 거고, 이렇게 20데시벨 하면 뭐 소리가 엄청 크니까 뭐 엄청 줄여주겠죠. 자기가 적정하게 그냥 조절하시면 됩니다. 좀 멀리 있는 상대랑 뭐 녹음을 하겠다 그러면 이 데시벨을 조금 더 이렇게 높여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10배만 높여도 엄청나게 소리는 크거든요. 그래서 이 데시벨을 적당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톱니바퀴 설정을 누르시면 여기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일반 있어서 화면 표시하는 것도 있고 자동으로 종료하는 것도 있고 뭐 테마를 쓰는 것도 있고, 여기 녹음 버튼 누르면 녹음도 보면 이렇게 mp3로 할 수 있고 웨이브로도 할 수 있고, 용량을 좀 줄이고 싶어서 저는 그냥 보통 mp3 씁니다. 여기 이것도 얼마나 녹음 품질에 따라서 그냥 라디오 수준이냐 조금 더 뭐 스튜디오 수준으로 할 거냐 엄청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테레오로 녹음할 수도 있고 잡음도 제거할 수도 있고 자동으로 녹음을 정지할 수도 있고, 전화하면 녹음할 건지 말 건지 아니면 시작하자마자 녹음할 건지 이렇게 하면 이제 이 어플을 시작하자마자 녹음이 됩니다. 이런 걸 조절하셔서 사실은 이걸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자기가 녹음을 해야 나중에 어느 상황에서 적정한 세팅 값을 찾거든요. 그래서 물론 디자인적으로는 이거 좋지는 않지만 사실은 성능은 아주 뛰어나서 제가 추천하는, 수많은 걸 써봤지만 녹음에 좋다는 거. 그래서 한번 해봅니다. 근데 내가 주변 뭐 학생이나 어른들이나 이걸 아, 왜 한국은 이 녹음이 가능한데 왜 녹음을 안 쓰세요? 그러면 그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통화 녹음은 자기가 녹음을 할 수 있으니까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일상의 대화는 그럼 녹음해도 되나? 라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참 많더라고요. 일상 대화. 근데 흔히들 얘기할 때 이거를 그거 꼭 동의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사실 이 법을 제대로만 알면 좋은데 뭐 유튜브나 아니면 구글에 뭐 불법 녹음 뭐냐 이렇게 해서 뭐 찾아보면 여러 가지 나오는데, 사실 이제 뭐 법을 너무 뭐 법률가들이 아니면 변호사분이나 뭐 이런 분들이 얘기를 하는데 조금 어려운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가장 핵심적인 걸 먼저 얘기하면 나가 있고 뭐 너가 있고 아니면 뭐 다른 3자가 또 있을 수도 있잖아요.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있어야 돼요. 내가 나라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내가 분명히 이렇게 말하는 내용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됩니다. 어떤 소리 변화가 있어야 돼요. 나와 내가 그 대화에 뭔가 참여를 해야 돼요. 말을 하지 않거나 침묵하고 있거나 그냥 있으면 그거는 불법이 됩니다. 불법이. 내가 만약에 억울한 일을 당했거나 갑질을 당했거나 저 사람이 나한테 너무 이상한 짓을 한다 그렇게 하거나 그런 어떤 말을 한다 그러면 녹음을 해 놓으셔야 돼요. 녹음을 해 놓으셔야 돼요. 물론 그걸 가져다가 나중에 공개를 나중에 그 내용을 어떤 이 재판이나 이런 데다가 쓸 때는 증거로서의 자료가 되거든요. 증거로서의. 그래서 이걸 사용하시라는 거고, 만약에 이 내가 녹화한 내용을 다른 사람한테 완전 알리거나 주거나 말하거나 그럴 때는 문제가 좀 생길 수는 있어요. 뭐 그 사람의 사생활이나 명예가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럼 물론 이런 부분은 이제 나중에 민사상으로 문제가 좀 생길 수 있는데 그걸 정확히 알고 녹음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들어서 오늘은 조금 쉬운 내용으로 저도 이거 공부하면서 찾아보면서 좀 쉽게 좀 알려주고 싶어서 오늘은 녹음을 한 거거든요. 관심 있으시면 한번 들어보시고 요 정도까지만 알겠다 하면 여기까지만 들어주시면 좋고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나라는 통화 녹음 버튼이 허용합니다. 왜냐? 법률적으로 허가되니까. 자, 근데 이거 왜 그러냐? 취지를 반드시 알아야 돼요. 개인의 권리를 지키기 위한 겁니다. 개인의 권리. 내가 험한 소리를 듣지 않을 수도 있고, 뭐 인격적으로 모독당하고 싶지 않다. 저 사람은 진짜 나한테 너무하다라고 하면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그 사람을 비방하거나 어떤 명예훼손, 망신 주거나 비난하려고 막 유튜브에 올리거나 막 아니면 뭐 어느 단체톡에 올리고 이러면 사실 오히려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시지 마시고, 실제로 이제 이런 그 사례가 한번 있어서 제가 찾아봤어요. 어떤 회의 시간에 발언을 안 하고 녹음을 하면 이건 유죄가 됩니다. 왜? 제가 말씀드렸지만 자기가 분명히 얘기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억울한 일이 있어도 자기의 어떤 의견을 조금은 얘기하고 그 상황에서 녹음을 해라. 허락받지 않아도 됩니다. 자기가 녹음하는 거면. 그리고 이런 사례도 있어요. 보모가 욕설을 아이들한테, 애한테 막 하는 것 같아서 엄마가 녹음을 했어요. 근데 이걸 사실 무죄로 났거든요. 근데 이 처음에 1심이랑 2심이 좀 달랐는데 중요한 건 아동 학대에 대한 어떤 범죄의 어떤 혐의가 더 크냐, 아니면 이 사람이 개인적으로 뭐 약간 사생활 어떤 내가 그냥 애가 뭐 그런 말 정확한 말뜻도 모르는데 욕설을 하는 게 뭐 그게 문제냐, 이건 내 뭐 사생활이다 이렇게, 아니면 난 뭐 모욕당했다 이런 걸 하는데, 중요한 건 이거 서로들 간의 이 비교 역량이 참 말이 어렵죠. 근데 딴 거 없어요. 사회 통념상 어느 정도로 초과할 거냐, 이게 뭐 어떤 어느 정도의 진짜 심각한 피해를 주느냐를 서로 비교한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나중에 이제 아이 부모는 무죄가 됐어요. 왜냐면 이 부모라는 것도 사실은 정확하게 얘기하면 법률적 용어로는 부모는 없어요. 보호자라는 개념이 있죠. 아이의 권리를 보호해야 되는 사람. 그래서 이것도 나중에 뭐 어떤 판례가 정확히 대법원 판례가 나겠지 모르겠지만 어떤 이 공익적인 차원, 이 범죄를 막기 위해서 어느 정도 할 거냐 말 거냐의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좀 재미있는 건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성형외과 그 전신마취 할 때 여자가 뭐 녹음을 몰래 해놓은 거야. 물론 자기가 대가 안 들어갔는데 이게 어떻게 나왔나 했더니 수술 중 의사가 막 외모 비하 어떤 녹음을 해서 나중에 이제 뭐 소송을 했는데, 중요한 건 이 녹음이라는 걸 어떻게 받느냐. 자기가 전신 마취를 앞둔 상황에서 자기를 보호하기 위한 어떤 자구책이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 개인 통화 어떤 녹음 대화를 하는 건 개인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허용되어 있는 거고, 이것은 법률적으로 증거로서의 자료를 남겨진다. 사실은 이제 그런 성격이 있는데, 그래서 녹음이 전신 마취할 때 자기가 자기를 보호하기 위했던 어떤 자구책의 성격이 있다라고 생각해서 무죄라는 판결을 내린 사례가 있습니다. 판례라고 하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이 어떤 대화 내용이 형사상의 증거 능력으로 인정된다는 겁니다. 재판에서 증거로 쓰이는 거예요. 재판도 여러 가지 증거에서 범죄를 다루고 있는 형법이 있고, 그냥 약간 뭐 개인 간의 문제다 해서 그 민사상의 뭐 문제가 있는데, 여기 이제 재판할 때 이 통화 녹음에 관련된 법률은 통신비밀보호법입니다. 이건 뭐 내용 자체는 한번 진짜 찾아보시면 다른 데도 많이 나올 거예요. 통신 대화 비밀은 형사소송법, 뭔가 잘못된 거 있어서 검찰이나 뭐 경찰이 이런 사람들이 뭔가 제시할 때 뭐 어떤 통화 내용을 진짜 하는 것 빼고는 어떤 다른 사람에게 아니면 다른 사람 간의 대화나 녹음 청취를 금지한다. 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이 들을 수가 없는 권리예요. 뭐 간단해요. 여기 14조 보면 뭐 공개되지 아니한 곳에서 대화 또는 청취 금지한다. 그래서 이게 함부로 다른 사람한테 뭐 다른 사람의 대화를 자기가 몰래 녹음해놨다가 자기가 나중에 듣는다. 그런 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공개되지 아니한 이 뜻에 보면 자기가 회의, 여러 사람이 얘기하는 어떤 분위기에서는 그게 이제 공개된 장소니까 그런 건 녹음하셔도 돼요. 어차피 서로가 다 듣고 서로가 말할 수 있는 공간이면 그건 녹음해도 된다라는 얘기야. 물론 자기도 이제 녹음을 해야 돼, 자기가 말도 해야 되겠지만 요게 좀 다른 건데, 이게 뭐 10년 이하 징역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타인 간의 대화를 뭐 녹음하거나 청취한 그 사람이 이런 벌을 받을 수 있다라는 개념인데, 뭐 벌금형이 아니라서 이게 좀 센 것 같아 보여도 뭐 취지에 따라서 실제로 어떻게 내리는지는 좀 달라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녹음 당한 사람이 내 뭐 왜 말하는 걸 함부로 녹음하냐, 이거 헌법에 뭐 보장되어 있는 거야 근데 뭐 민형사상 책임 갖다가 손해보상을 청구할 수도 있는데 실제로 사례를 찾아보니까 한 300만원? 많게는 뭐 적게는 100에서 한 400만원까지 뭐 사실은 왜냐면 내가 저 사람한테 뭐 빚진 거나 이런 거 있으면 녹음으로 녹음해놓고 그거 녹음 가져다가 만약에 저 사람에서 민사소송 한다 그러면 이런 거 각오하시고 그냥 녹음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녹음하면 서로 뭐 큰 소리도 안 나고 욕도 안 나오고 사실은 좀 괜찮기 때문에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녹음은 반드시 하고 대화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나중을 위해서라도. 자, 이게 보면은 찾아보면 뭐 어떤 그 판결은 간단해요. 상대방 동의 없이 녹음하는 건 원칙적으로, 원칙적이라는 거지 이게 절대적이라는 건 아니거든요. 예전에 이제 뭐 대화 뭐 어떤 교사들끼리 서로 싸웠을 때 뭐 이거 위법성, 아, 이 말이 좀 없더라고. 위법성의 조각. 아, 이 말 뜻. 아, 저 역시 법률적 단어는. 그래서 한번 풀어보시면 이거 위법성의 조각이라는 말이 이런 거거든요. 위법성에 조각되었기 때문에 불법행위에 행위 뭐 해당되지 않는다. 이 얘기는 뭐냐면 뭐 어떤 뭐 형법에 어떤 범죄나 불법행위를 이루어질 수 있는 어떤 조건이 있다는 얘기죠. 녹음했기 때문에 녹음기가 있으면 누구라도 다 뭐 불법 녹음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있잖아요. 자기 없는 상황에서 다른 사람이 뒷담화하는 거 알고 싶어서 녹음기 놓고 어디 몰래 갔다가 나중에 들어와서 다시 듣는다, 이런 어떤 조건이 있다는 거죠. 근데 조건은 있지만 이게 실질적으로 뭐 자기가 없는 상황 되면 범죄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자기 대화도 없고 자기 안 끼면. 그러니까 자기 어떤 이런 행위가 뭐 경우에 따라서는 범죄나 위법으로 인정되지 않을 사유가 있다. 그럴 수 있다. 그래서 뭐 형법으로는 처벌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아까처럼 그런 사례처럼. 그래서 소송 뭐 찾아보니까 기본적인 게 이런 거예요. 뭐 판사가 이거 한 거 뭐 음성권 침해 행위에 해당된다. 이거 보니까 음성권 침해가 있었는데 이게 헌법에 있더라고요. 음성권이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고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하면서 인격권을 파생한다. 자기 어떤 인격에 대해서 기본으로 뭔가 자기 뭐 얼굴을 함부로 뭐 이렇게 초상권이라고 하는 것처럼 뭐 녹음 행위가 함부로 막 녹음해가지고 이 사람이 막 무슨 얘기를 하든지 간에 무조건 녹음해가지고 막 다른 사람한테 막 계속 알려가지고 어떤 자기의 인격을 막 침해한다 그러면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뭐 녹음해서 재생해서 녹취, 복제, 배포하지 않을 권리가 있다. 이 뜻이거든요, 사실. 자신의 의사랑 상관없이 다른 사람한테 내가 사실은 뭐 이렇게 둘 사이에서 비밀로 얘기할, 뭐 그냥 뭐 친하니까 얘기할 수도 있는 건데 이걸 가져다가 막 이 사람이 평소에 이런다고 하고 막 마구잡이로 자기의 허락도 없이 막 완전 그런 거 있잖아요. 악마의 편집을 통해서 막 배포한다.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럴 때 이제 음성권이라고 하는 헌법상에 보장된 권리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다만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이거예요. 녹음자가 비밀 녹음을 가져다가 뭔가 할 때 사회 통념이나 뭐 사회 윤리의 위법성이 있냐 없냐, 어느 정도까지 용인될 수 있냐, 이거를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보고 대처하면 된다. 최소한 그 범위는 지켜져야 된다. 사회 통념상 용인될 수 있는 인격권 침해를 하느냐 마느냐, 이런 게 문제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 사례 보면 뭐 녹음한 장소가 여럿이고 있던 교무실이다. 이건 공개된 장소다 하는 거죠. 그리고 어떤 녹음이 이 두 사람 간의 어떤 대화 내용만 있었다. 극히 일부분이다. 그리고 뭐 내 말 안 들리는 뭐 소리치고 하는 거는 명예를 훼손할 의도가 없다. 내용이 없다. 그렇게 큰 건 아니다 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교무실이라는 곳이 여러 사람이 녹음한 어떤 공간이고, 뭐 어떤 이 녹음하게 된 동기가 계기가 뭐 대화에 끼어들고 고리치고 막 이래서 녹음을 했다. 그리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충분히 이 사람이 녹음해가지고 한 거는 별로 큰 문제가 범죄로서의 능력으로, 범죄로서의 좀 위법하다, 아니면 이건 좀 불법이다, 어떤 처리를 해야 되겠다 하는 건 없다라는 거죠. 만약에 이렇게 상대방 동의 없이 녹음하는 거, 뭐 민법, 이거 중요한 건 형법이 아니에요. 민법상 불법 행위에 있느냐 없느냐를 나중에 이제 그걸 따질 수도 있어요. 민사소송에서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런 상황을 본다는 거죠. 이런 상황과 조건을 대는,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이 어떤 의도로 했느냐, 공익적인 의도가 있냐, 그리고 이 사람을 비방하거나 망신 주려고 뭐 여러 사람한테 막 떠들어 댔느냐, 아니면 뭐 재판 증거로만 냈느냐, 이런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리고 공익적 어떤 이 사람의 어떤 다른 어떤 큰 범죄가 있으면 이 범죄를 알리기 위해서 최소한으로 자기가 약간은 사적인 건 좀 침해될 수 있다. 공익과 사회가 있으면 공적인 영역의 이익이 훨씬 더 많으면 사적인 이익은 자유는 조금 제한될 수도 있다. 이게 사실 헌법의 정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잘 알고 녹음을 하셔야 된다. 왜? 누굴 위해서? 개인의 권리를 최소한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이 개인의 권리가 아까처럼 아이가 뭐 어떤 사람이 아동 학대를 연락에 하고 있으면 사실 이건 큰 문제잖아요. 그 사람이 여러 아이를 계속적으로 돌아다니면서 욕설을 하거나 함부로 대한다고 한다면 그거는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공공의 영역이 될 수도 있다라 거죠. 그래서 우리는 녹음을 제대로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물론 이제 국회의원들이나 좀 말을 공적인 사람 아니면 재판관들 이런 것들은 이게 나한테 치고 들어올 법적 증거로 되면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최소한의 지금 법은 개인이 지킬 수 있는 마지막 도구로서 녹음을 어느 정도까지는 허용하는 법이 지금 돼 있다. 다만 그게 미국은 사생활이 워낙 보호될 수 있는 뭐 그 개인의 권리를 지킬 수 있는 수많은 법안들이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그걸로 유지되는 거고, 한국에서는 다만 자기의 권리를 지키기 위한 마지막 조치로 녹음과 대화는 녹음할 수 있다. 증거로서의 효력도 발시한다. 그걸 잘 지키기만 하면 우리가 사용할 때 꼭 필요한 기능, 이 스마트폰에서 반드시 필요한 기능은 누가 뭐래도 저는 이 녹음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면 여기 녹음해가지고 사실 이 말로 해가지고 텍스트로 막 녹음, 저는 이거 스피치 노트라고 하는 것도 쓰거든요. 말로 녹음하면, 말로 이렇게 얘기하면 그 말로 얘기하는 거를 글자로 써줘요. 보이스 노트, 제가 여기 뭐 녹음에 관련된 거, 뭐 기록에 관련된 거 있는데 어떤 사람이 뭘 얘기하는지, 내가 어떤 말을 했는지 녹음하고 싶다. 대학교 나와서 뭐 교수가 녹음한, 뭐 공부할 때도 녹음할 수도 있잖아요. 공부할 때 녹음해도 되고, 뭐 녹음한 거를 글자로 써도 되고, 이렇게 저처럼 S노트 해가지고 뭐 정리를 해도 되고, 중요한 건 잘 이용하면 아, 내가 그때 무슨 말을 했었나? 나 스스로 반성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고, 그런 건 괜찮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나한테 심각한 말이나 어떤 침해되는 어떤 기분 나쁜 말들을 한다 그러면 녹음하세요. 녹음하시고 그거를 나중에 법적 증거로 반드시 사용해 주셔라. 왜? 두 사람 간에 어떤 말이 있는데 나중에 증거 대봐 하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녹음을 하시고 이 AS 뭐 AS, 요 녹음하실 때 설정을 잘 설정하셔서 이게 뭐 크기 차이 이용하셔서 뭐 침묵도 없앴을 수도 있으시고 있고, 여기 녹음 같은 거 있으면 이 증폭이, 이거 증폭이 진짜 100배까지 돼서 작은 소리도 잘 녹음돼요. 그래서 미리 주머니에 넣어놓고도 한번 해보고, 아니면 위에 꺼놓고도 해보고, 엎어놓기도 해보시고, 이 설정 보시면 뭐 파일이 오래 가면 여기 녹음 중에 여기 제가 말씀드리면 여기 녹음 형태를 mp3로 좀 하시는 게, 여기 OGG나 mp3로 하면 용량이 확실히 줄어들어요. 웨이브로 하지 마시고, 그리고 bitrate 같은 경우는 여기 128이나 192 정도가 되면 이건 라디오 정도 수준입니다. 훨씬 더 뭐 소리를 나중에 더 자세히 뭐 깨끗하게 녹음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셔도 되고, 나중에 이 녹음한 거 가져다가 누군가는 오디오북으로 쓸 수도 있고, 공부한 거 다시 쓸 수도 있고, 뭐 어떤 법적인 상황이 됐을 때 자기가 잘 사용할 수도 있잖아요. 여기 잡음 제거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이 어플이 아니더라도 사실은 통화라는 개념은 각 통신사에서 통화 소리는 깨끗하게 잘 들리게 하기 위해서 녹음 마이크 기능은 상당히 잘 돼 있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뭔가 다른 사람이 뭔가 억울한 거 있다, 조금 뭐 누군가 담배 피고 있다 그러면 그냥 찍어주세요. 싸움이 일어나는 것 같다 그러면 동영상이라도 찍어주세요. 나중에 그 사람을 위해서 그 사람 증거 나중에 억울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자기가 증거를 만들어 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다만 그럴 때 법적인 증거 자료로서만 제출해주고 그럴 의도라는 걸 반드시 알고 제출해 주셨으면 좋겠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